네, 굉장히 분위기가 좋네요. 네, 네, 팬분들도 많이 와주시고. 네. 아, 요즘에 이제 활동 막바지거든요. 활동 막바지라서 네, 더 이상 다이어트의 필요성을 못 느끼고 많이 먹다 보니까 좀 후닥해졌는데, 네, 여러분들한테 더 예쁜 모습 보이고 싶었는데 죄송합니다. 아, 맨날 야채만 먹다가 요즘 왜 이렇게 맛있는지 음식들이. 네? 파닭? 어, 어, 파닭, 그, 제 친동생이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 친동생한테 그, 식사할 때 이용하게 쓰라고 그 체크카드를 하나 줬는데, 그 친구가, 아, 그 친구가 학생이라서요. 돈이 없어요. 체크카드 하나 줬는데, 맨날 파닭이 계속 긁혀서 핸드폰으로 저지르게 하는 거예요, 파닭이. 도대체 파닭이 뭘까, 뭘까, 뭘까 해서, 아, 굉장히 어떤 사람이 마치 어, 찜닭이나 닭볶음탕처럼 맛있는 요리를 만들었나 보다 하고 굉장히 제가 어, 기대를 많이 했었어요. 정말로. 그래서 언젠가 정말 제가 잘 안 시켜 먹거든요, 그런 거. 근데 정말 큰 기대를 잡고 날 잡고 한번 <laughs> 시켜 먹어봤는데 저는 사기 맞은 줄 알았어요, 처음에. 정말로. 왜 그런 거 많이 있잖아요, 우리. 네. 닭 위에다가 파 묻힌 거, 묻힌 거? 묻힌 것도 아니었던 것 같은, 같은데? 생파, 그냥. 그때 그 뭔가 충격과 배신감 같은 거를 어마어마했어요. 아, 한 곡을 더 불러드려야 되는데. 잠시만요. 어, 제 이 집에 수록된 곡 중에 아, With Me도 불러드릴까요? 아, 그러면은 With Me는 제가 이따가 불러드릴게요. 네. 그렇죠? 다시 만난 날 불러드릴까요? 네, 다시 만난 날 불러드리겠습니다.